내가 지, 지난 시간에
네, 야, 내 지우개는 어디가?
쌤이 갖고 싶었는데.
김성훈 일로 와. 일로 와.
꺼요?
아니야, 끄지 마. 일로 와. 아, 진짜 정신 좀 차려라. 정신 좀 차려 이 새끼야. 야, 알피엠 그 내가 저기 그 지금 프린트 다 불러줄게. 지금 그 영상으로 보는 놈들도 내가 지금 다 불러주는 거 보고 답 체크해. 그 백오십일 번부터 잖아, 그지?
네. 너 없어? 육십.
진짜 네가 생각해도 좀 그렇지? 어? 이우민, 네가 생각해도 좀 그런 거 같지? 인간적으로 진짜 어떡하려고 엄마. 내가 엄마 삼촌이면 내가 너를 혼내겠냐 이 새끼야? 어? 어떡하려고 이렇게 공부를 참 안 하네. 야, 다 불러볼게. 야, 저기 위에 있는 대표 예제는 내가 지난 시간에 풀었으니까 그거 빼고 밑에 세 개씩 뭐 밑에 있는 것만 부른다.
네.
자, 오십이에 오 번, 오십삼에 사, 오십사에 오. 너 김성훈, 너 답지에 빨리 체크해 이 새끼야. 체크해놨다가 네 프린트에서 옮겨서 채점해서 다 해서 똑바로 갖고 와. 다시. 아우 저 진짜 씨. 오이에 오, 오삼에 사, 오사에 오, 오육에 삼, 오칠에 이십이, 백오십팔 번에 이. 채점들 똑바로 해라. 집에 있는 놈들. 그리고 자, 백육십 번. 백육십 번에 일 번에 일, 이 번에 마이너스 삼, 삼 번에 삼. 자, 백육십일 번에 이십오, 백육십이 번에 마이너스 오. 됐어?
네.
자, 백육십사 번에 이, 백육십오 번에 일, 아, 백육십오 번에 일 번에 일이고, 이 번에 일이고, 삼 번에 삼, 백육십육 번에 육십. 여기 잘 안 풀리지? 자, 백육십팔 번에 이, 백육십구 번에 사분의 일, 백칠십 번 사분의 구, 자, 백칠십이 번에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사 씨. 백칠십삼 번은 일 더하기 에이비 분의 이 에이비 플러스 A. 자, 백칠십사 번에 사 에이 A 플러스 일 분의 세 배의 이 에이 플러스 일.
일 못 들었어요.
뭐라고?
너무 빨랐어요.
사 에이 A 플러스 일 분의
사 에이 괄호 말하시는 거죠?
그럼 당연히 가로겠지 마.
사 에이 A 플러스 일분의
세 배의 A, 이 에이 플러스 일.
네, 백칠십이 번 한 번만 다시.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사 씨.
이 마이너스 삼 비 플러스 사 씨.
김성훈 다음 시간에 한 대 얘야. 자, 백칠십육 번에 삼.
삼
백칠십칠 번에 십일 분의 육.
십일
백칠십팔 번에 이분의 일.
일
백팔십 번에 삼. 백팔십일 번에 이분의 구. 백팔십이 번에 일. 백팔십사 번에 일. 백팔십오 번에 작은 수, 작은 거부터 C, A, B, B가 제일 크고, 백팔십칠 번에 십육 번, 아, 십육 분의 오, 백팔십팔 번에 이, 백팔십구 번에 오 점 삼 삼 영 사. 잠시 됐어?
네.
자, 백구십일 번은 기역, 백구십이 번은 마이너스 오 점 사육, 백구십삼 번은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알파, 백구십오 번에 삼, 백구십육 번에 삼만 삼천칠백육십이.
네.
됐어? 뒤에 자, 백구십팔 번에 삼, 백구십구 번에 삼, 이백일 번에 이, 이백일 번에 이, 이백이 번에 백구십오, 이백삼 번에 오 번. 자, 이백오 번에 열세째짜리, 이백육 번에 이, 이백칠 번에 삼, 이백구 번에 일, 이백십 번에 이십일. 여기까지지? 아니냐?
뒤에 더 있어요.
얘 또 있어? 아, 그렇구나. 이백십이 번에 일, 이백십삼 번에 뭐야, 이, 이백십오 번에 삼, 이백십육 번에 이백팔십.
이백십팔 번에 이분의 일, 이백십구 번에 오 번, 이백이십일 번에 사 번, 이백이십이 번은 이십칠 데시벨. 여긴 뭐 거의 다 틀렸겠지. 어, 자, 채점은 여기까지 하자.